안녕하십니까, 시골훈장입니다. 오랜만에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러분과 함께 가격 매매가 얼마나 정교하고 진입과 청산이 명확한가를 함께 공부하고 싶어서 영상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. 현재 보시는 화면은 콜 옵션이 고점을 완성하는 그 시점입니다. 4월 27일 날 위클리 결제일 합산 시세표입니다. 자, 현재 콜 쪽에서 정확한 어떤 수치가 발생하지 않았죠. 그렇습니다. 저 영상을 구독하시는 구독자님은 제 영상을 보시면은 많은 이해를 하시지만은 처음 보신 분들은 잘 이해가 안 될 것입니다. 합산 시세표의 자랑거리는 바로 그렇습니다. 양 옵션이 콜과 풋 옵션이 고점을 완성할 때 이러한 여러 곳에서 동일한 수치가 뜬다는 것입니다. 이게 합산매매법의 자랑인 것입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현재 콜 옵션이 고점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있죠. 왜? 수치가 일치하지 않으니까. 그렇습니다. 수치가 일치할 때 CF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콜 옵션이 두 곳에서 정확한 수치가 일치되면서 야, 나 고점 왔어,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것이 고점이 맞다라면은 풋 옵션의 저가는 더 이상 하락하지 않아야 되겠죠. 그러면 이 콜 옵션이 얘기하는 이 수치가 정확하다는 것이죠. 그렇습니다. 자, 현재 저희는 위클리를 거래를 많이 합니다. 위클리 322 이런 거 결제일이니까 이런 거 참 좋죠. 자, 이것을 다시 한번 뒤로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콜 옵션이 고점이 완성이 안 되죠. 왜냐하면 수치가 일치 안 됐으니까. 그때 위클리의 가격은 이렇게 됐죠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얘가 0.37이 한 틱이 붕괴됩니다. 왜냐하면 결제일이고 또 얘들은 가격이 작은 애들이다 보니까 바로 시간가치 불형 감소로 인해서 다른 가격들보다는 조금 뭔가는 시세 차이가 좀 있겠죠. 그 모습을, 그 부분을 여러분이 이해를 바라면서 정확한 시세, 콜의 고점, 정확하죠? 정확한 양 옵션의 수치를 정확하게 일치를 시키면서 콜이 난 고점이야 라고 얘기합니다. 그러면 이것을 확인을 해야 되겠죠. 정말 콜 옵션이 이렇게 두 곳에서 수치가 일치 안 나면은 바로 풋 옵션의 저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락하지 않고 또 상승으로 가는 그런 어떤 기반이 된 어떤 가격들이 있어야 되겠죠. 그렇죠. 바로 1.87입니다. 1.87이 어디를 콜 옵션의 1.92, 5tick, 5tick을 풋 옵션이 올라올 때 1.92로 올라올 때 그때가 바로 풋의 진입 구간입니다. 그러면 이 콜 옵션의 고점이라는 얘기는 바로 풋 옵션의 1.87이 붕괴되지 않으면은 바로 콜 옵션의 정확한 고점을 가르쳐 준 것이라고 보는 거죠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위클리 얘가 상승을 해서 1.68, 1.68이 고점입니다. 그럼 1.68 풋 옵션이 고점을 만들 때 또 역시 콜과 같이 풋 쪽에서 동일한 수치가 발생하겠죠. 예, 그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1.64입니다. 그죠? 1.64점 얘 고점은 1.68입니다. 자, 1.68. 여러분, 시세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. 현재 시세표가 풋 옵션이 상승해서 2.09라는 고점과 하락한 콜 옵션의 저가 2.09. 2.09는 동일한 가치인 것입니다. 행사가가 얘와 여기에 행사가더라도 이 가격은 그 행사가의 가치인 것입니다. 그래서 2.09, 2.09는 콜과 풋의 가치가 현재 동일하다. 그래서 풋 옵션이 거의 고점이 왔다는 얘기죠. 근데 합산시세표가 말하기를 아직 고점 아니야. 그렇죠? 수치가 안 맞았으니까. 그렇죠? 수치가 맞으면은 고점이다. 1.68. 자, 1.68. 1.68을 찍으니까 그때 3.18이라고 풋 옵션의 고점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. 그렇죠? 자, 그럼 3.18이 고점이라면은 하락한 콜 옵션의 저가가 붕괴되지 않아야 되겠죠. 바로 붕괴되지 않고 상승할 수 있는 틀이, 상승할 수 있는 가격이 있어야 되겠죠. 바로 2.08입니다. 2.08이 어디를 상승한 풋 옵션의 고가 2.12를 잡을 때, 잡는다 그러면 우리 용어가 좀 그렇습니다. 2.1 위로 올라갈 때, 그때 바로 콜에 들어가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3.18이란 풋의 고점을 말할 때 2.08이 붕괴 않는다면은 풋 옵션이 말한 3.18은 정확한 고점을 가르쳐 준 것이죠. 이때 위클리 320, 동일한 320이죠. 얘가 또 얘도 0.34 한 틱이, 얘도 한 틱이 붕괴됩니다. 어디까지 상승을? 얘가 2.91까지 상승합니다. 자, 그 모습을 보기 전에 이제 이 파일이 커서 바로 2등분해서 파일이 저장되는데 딱 그 1.98을 2.91을 만들 때 그때 이 파일이 갈라져서 정확한 그 콜 옵션에 고점 찍는 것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것을 아쉽게 생각하면서, 그러나 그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이 지금 파일이 그 체인지되는 그 과정입니다. 예, 자, 여러분 어떻습니까? 1.80, 콜 옵션 1.80 고점을 찍을 때 바로 2.91, 그죠? 큰 상승력이랬죠. 얘도 0.01이 분기돼서 상승을 갔죠. 여러분 어떻습니까? 그렇습니다. 4월 27일이든 뭐 4월 29일이든 내일장에 들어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. 현재 추세가 상승으로 지금 시장이 가고 있는지 하락으로 가고 있는지, 이거는 여러분이 뭐 차트나 뭐 다른 것을 보면 다 압니다. 지금 뭐 상승하고 있네, 시장이 상승하고 있네, 하락하고 있네, 다 압니다. 그러나 그 현재 상승의 그 시점이 정말로 상승의 꼭지인지 더 상승으로 갈지 그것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. 합산시세표는 또 하나의 중요한 파일이 있습니다. 추세를 알 수 있는 방법. 물론 기준가격 매매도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조금 차이점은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실전에 창에 들어오기 전에 현재 추세가 콜이냐 풋이냐를 먼저 알고 들어야 되고, 그럼 콜의 현재의 위치가 더 상승으로 갈 수 있나 없나를 알아야 바로 오늘 시장에 내가 바로 콜에 진입하든지 풋에 진입하든지 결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즉 콜 옵션이 오늘 고점이라는 오늘이 마지막 그 상승의 꼭지다. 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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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이렇게 이렇게 오늘 여기가 꼭지다라고 생각한다면은 어떻습니까? 얘의 고점을 노리면 되죠. 추세를 분석했을 때 얘의 고점을 노려서 풋의 저점에 들어가는 것이죠. 바로 이런 것들을 겸해야만 이 시장에서 실전에서 수익과 직결될 수 있는 겁니다. 이 하나만의 시세표만 가지고는 좀 부족하죠. 아마 우리가 2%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드리죠. 그래서 추세를 알 수 있고 그 추세의 꼭지가 어디인지 현재 더 진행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것을 아는 것이 바로 합산매매가 또 자랑하는 하나의 또 파일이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런 것들을 분석한 후에 다음날 시장에 들어오는 것이 그게 합산매매법의 특징인 것입니다. 예, 여러분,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 늘 저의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 얘기는 여기서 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곁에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